팡팡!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대덕구민 여러분, 나라가 어렵습니다. 우리 사회 어쩌다 이렇게 되었습니까? 우리 사회 다시 통합시켜야 합니다. 꿈을, 도전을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나쁜 정치, 특권 정치 바로 잡아야 합니다. 특히 갑질 정치, 이제 우리 사회에서 청산되어야 합니다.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사회에 어렵게 산적한 문제들 해결하기 위해서 통합과 소통의 리더쉽으로 우리 사회를 뭉치게 하기 위해서 저 정현태 이번 20대 총선에 나왔습니다. 잘못된 정치 바로 잡겠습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 만들겠습니다. 더 이상 특권과 반칙이 지배하는 그런 사회 청산해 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는 정현태 되겠습니다. 나라가 위기일 때 나라를 지키는 것, 국가가 있어야 지역도 있고 가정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것에 먼저 그 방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지역에 몇 가지 현안이 있습니다. 우리 대덕구 떠나는 대덕이 되었습니다. 20만 무너진 지 오래전입니다. 돌아오는 대덕 만들어야 합니다. 돌아오는 대덕 만들려면 문화와 생태 그리고 살기 좋은 서민들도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도시 되어야 합니다. 교통약자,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도시철도 2호선 우선해서 시내버스를 증차하는 노력해 내겠습니다. 교육 수요를 해결하는 그런 정책 펴겠습니다. 아이들 교육 문제 때문에 떠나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한남대학교 사대부고를 유치한다든지 명문 사립고를 만들어서 우리 대덕구의 교육 수요를 맞추어 내겠습니다. 우선 대덕구 유일한 소재 대학 한남대학교 부총학생회장 행정학과 출신입니다. 대학 입학 이후 30년 대덕에서 살았습니다. 대덕의 아들입니다. 누구보다 대덕을 잘 알고 연구하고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운동 15년을 해온 정책 전문가입니다. 정치 영역에서 15년 일했습니다. 중앙당에서 원내기획실에서 기획력과 실무력을 키웠습니다. 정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인 개혁적인 젊은 그룹들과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유수한 정치인들과 인맥이 있습니다. 지역의 민생, 지역의 민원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저 정현태 역량이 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늘 여러분들의 아픈 곳, 가려운 곳 해결해내는 그런 정치인, 힘 있는 정치인, 정말 새로운 정치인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그런 정치인 되겠습니다. 나라가 위기입니다. 개성공단 철수됐습니다. 전쟁의 기운이 감돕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해야 합니다. 위기의 시대에 위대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새로운 리더십이 요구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바꿀 수 있는 저 정현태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총선에서 투표하셔야 합니다. 촛불보다 투표가 힘이 세고 투표보다 제도와 법이 힘이 셉니다. 이제 그것 해주셔야 합니다. 4월 13일 여러분의 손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투표 제대로 해주시고 잘못된 정치, 갑질하는 정치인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잘못된 정치 퇴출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에 희망이 생깁니다. 저 정현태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늘 여러분들을 곁에 지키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한결같은 정치인 저 정현태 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팡팡!